자, 오늘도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힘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은 어, 디모, 아, 바울의 간증입니다. 개인적 간증인데 이 간증이 어디에 위치되어 있느냐? 율법의 올바른 사용 뒤에 배치되어 있다는 거죠. 율법은 그렇게 쓰는 게 아니다라고 바울이 먼저 제시했습니다. 율법은 의인들을 위한 것이, 율법 자체는 선하지만 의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죄를 드러내고 폭로해서 결국에 영광의 복음에 이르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면서 십일 절에서 뭐라고 하느냐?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라고 합니다. 맡기신 바, 에피스튜텐이라는 헬라어를 썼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간증이 들어가죠. 에피스튜텐이라고 하면 피스티스라는 어원이 쭉 이어집니다. 그래서 자기의 간증 가운데 계속 뭐가 등장하냐? 십이 절에 충성이라는 단어가 πιστόν, 십삼 절에 믿지 아니할 할 때 ἀπιστία, 그 다음에 십사 절에 믿음 πίστις, 십오 절에 미쁘다 πιστός, 십육 절에 믿어 πιστεύειν. 계속 일부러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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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신실함, 신실함, 신실함 같은 피, πίστις라는 단어를 통해서 자기의 간증을 통해서 율법의 올바른 사용의 강력한 예증이다라고 하면서 의도적으로 자신의 간증을 이렇게 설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간증은 그냥 아, 나 이렇게 예수 믿었다라는 그냥 뭐 어, 자기 혼자 썰을 풀어놓는 것이 아니라 율법의 올바른 사용의 본보기로서 이렇게 강력한 예증으로 의도적으로 어, 이렇게 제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간증을 통해서 뭘 드러내고 싶은가? 자, 첫 번째나 은혜는 반드시 사명과 연결된다는 거죠. 은혜가 사명과 연결되지 않으면 사실은 반쪽짜리 은혜입니다. 무슨 말이냐? 자, 우리 십이 절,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감사하는데 제일 먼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직분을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왜 감사하냐? 십삼 절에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그리고 십사 절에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결국에 폭행자요 비방자였던 바울이 긍휼 입어가지고 풍성함으로 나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감사의 초점은 뭐냐? 직분입니다. 직분. 어떻게 나 같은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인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도 감사한데 이렇게 풍성하게까지 하실까? 알고 보니 직분을 맡았다라는 것입니다. 은혜의 완성은 어디로 가느냐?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너무 감사하죠. 근데 이 감사가 끊임없이 나, 내, 나를 자각시키면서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던 내가 어떻게 이렇게 은혜를 입었지라고 끊임없이 되뇌일 수 있는 작업이 어디서 일어나느냐? 직분을 맡을 때 그게 일어나고 사명을 감당할 때 그거 일어나기 때문에 사명을 맡았다는 그 사실이 우리를 풍성함으로 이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사명까지 나아가지 못했다면 진짜 풍성함은 사실 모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풍성함까지 가는 그, 그 막 중추적 희락, 그냥 막 피상적인 그 도파민 이게 아니라 끝에서부터 오는 그 중추적 희락, 기쁨이, 그 풍성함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그 직분 맡아, 왜 직분이 그러냐면 그냥 이 직분 가운데 오는 어려움을 극복할 때 끊임없이 드러나는 것이 나의 연약함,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타나는 역사, 그 사이 과정 가운데는 눈물의 씨앗이 있고, 그리고 나타나는 거기에서는 엄청난 풍성함이 있습니다. 바울이 박해자였고 비방자였고 폭행자였지만 비방 안 당했습니까? 바울이 폭행당하지 않았습니까? 곤장 맞지 않았습니까? 돌 맞지 않았습니까? 이게 무슨 풍성함입니까? 그런데 그걸 당하면서, 그것을 누리면서, 열매를 보면서 뭘 느끼느냐? 이 비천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그때 깨닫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 제가 월요일 날 어, 우연찮게 어디서 어떤 목사님을 만났어요. <laughs> 병원에 갔습니다. 병원에 가가지고 이제 수액을 딱 맞고 있는데, 그 인근의 큰 교회, 뭐, 뭐 여러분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저 저희 교회보다 저희 교회랑 비슷한 규모의 목사님이신데 한 담임 되신 지 칠, 팔 년 되셨어요. 그래서 저한테 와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하면 안 돼, 이러는 거예요. 소문이 거기까지 난 겁니다. 뭐 아니 설교를 그렇게 다 한다며, 그리고 뭐 심방을 다 한다며, 아, 심방을 엄청 한다며, 뭐 이러면서 막 그렇게 열심히 하면 안 돼. 근데 저를 만나는 모든 분들이 멀리 봐, 멀리 봐. 그런데 그래서 아, 네, 네 했는데 제 이 방송 안 보겠죠. <laughs> 저는 속으로 그 마음이 있습니다. 아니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던 내가, 제가 뭐 기독교로 박해하진 않았지만 목회자로서 영혼을 섬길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제가 설교할 수 있으면 얼마나 감사하고, 제가 누구를 만날 수 있으면 얼마나 감사한데, 제가 뭐, 뭐 열심을 다해가지고 너무 최선을 다해서만 이게 아니라 저는 감사한 것뿐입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면 조금 가벼워 보일 수 있는데 재미가 있습니다. 전 즐거워서 하는 겁니다. 즐거워서 하는 것을 제가 할만하지 못하는 것을 막 힘을 끌어올려서 하는 줄로 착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것이고 막 그런 겁니다. 바울도 똑같습니다. 바울도 비방을 받았고 박해를 받았지만 사명 감당하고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얼마나 나를 풍성함으로 이끄는지 바울이 알았기 때문에 직분 맡은 것을 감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은혜 맡은 자로서, 은혜 받은 자로서 풍성함으로 가려면 사명자로 전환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맡은 직분은 우리를 풍성함으로 이끕니다. 물론 그 과정이 쉽지 않다는 건 압니다. 그러나 그 과정 가운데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동반된다면 이보다 영광스럽고 이보다 풍성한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바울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소망의 본보기입니다. 소, 소망의 본보기. 자, 뭐냐? 죄인 중에 괴수였다는 거죠. 자, 십오 절에 미쁘다 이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이 미쁘다라는 것은 πιστός ὁ λόγος라고 했습니다. 이 말, ὁ λόγος, 이 말씀이 πιστός, 가장 신실하도다. 가장 신실하도다. 그냥 미쁘다가 아닙니다. 진실되도다. 내가 경험적으로 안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라고 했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로다. 이 죄인 중에 내가 괴수로다는 πρῶτος εἰμι ἐγώ. πρῶτος, 최고, 첫 번째 사람. εἰμι, 였다, 에, 이다, 이다, ἐγώ, 나. πρῶτος, 죄인 중에 첫 번째, 이게 뭘 말할까? 죄인 중에 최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프로토스는 원래 일 차 의미가 첫 번째라는 뜻입니다. 첫 번째. 그러면 왜 그렇게 말했을까요? 죄인 중에 최악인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와 긍휼을 입었는데 내가 직분까지 맡아서 풍성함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은 이게 뭘 의미하느냐? 내 나를 통해서 본보기가 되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소망이 주어진다는 거죠. 전 여러분들의 간증과 여러분들의 스토리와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소망 없는 자에게 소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그 근거가 뭐냐? 나를 이렇게까지 이끄신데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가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 십육 절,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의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시고 보이지 아니하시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πίστις ὁ λόγος, 이 말이 진실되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나를 통해서 나를 이렇게까지 만든 데는 무엇이 있었느냐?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우리가 사명자가 되는 것, 이 모든 영역에 무엇이 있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있으셨은 줄로 믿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은혜를 입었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풍성함을 누리는 단계로 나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참으셨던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도 참고 계시니 우리를 첫 번째 본보기로 사용하셔서 다른 모든 사람들을 풍성함의 단계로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자신의 간증이 쫙 나오고 난 다음에 디모데에게 바울이 뭐라고 하느냐? 명령을 합니다. 파랑겔리아를 또 합니다. 명령을 하면서 뭐라고 하느냐? 십팔 절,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게 영적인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디모데가 처한 현 상황, 에베소 교회의 상황은 유대 율법주의자, 영지주의자, 그리고 세속주의자의 혼합주의 가운데 딱 서가지고 이게 얼마나 큰 영적 싸움인지, 영적 싸움을 싸우라 그러면서 예를 딱 하나 들죠. 그 영적 싸움에서 파선한 자가 있다. 이십 절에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게 뭐냐? 죄를 지적하고 거룩을 추구하라고 이렇게 지적했던 그 양심의 선한 소리를 의도적으로 배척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그래서 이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은 이 다른 복음, 어제 설명했던 그 다른 복음, 유대 율법주의자, 영지주의자, 세속주의자라는 이 혼합주의의 총체인 다른 복음으로 교회를 망가뜨리려고 할 때 선한 싸움, 영적 싸움을 싸워가지고 단호하게 그들을 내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후메내오와 알렉산더처럼 의도적으로 선한 지적, 죄를 지적하는 이것을 의도적으로 선한 양심의 목소리를 무시하는, 그리고 내쳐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선동되어서 수많은 교회가 흔들림이 있을 것이니 영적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떤 영적 싸움이든 이겨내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세상의 소리, 그리고 다른 가르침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말씀에 기초하여 하나님의 긍휼, 영광의 복음을 입은 자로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으로 나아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여 많은 분들에게 직분 맡은 자로서, 여러분들 다 직분자입니다. 기도의 직분을 지금 맡았기 때문에 이렇게 새벽 예배에 나온 것인 줄로 믿습니다. 이 직분 맡은 자로서, 기도의 선봉자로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앙의 선배로서 다른 모든 분들에게 풍성함을 알리는 역할을 하는, 그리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여, 그래서 영적 싸움에 승리하여 정말 큰 영향력을 끼치고 참된 복음, 거룩이 무엇인지를 영향력으로 알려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